가성비 남자신발 트레킹화 추천 베스트 쓰리. 알타이카 남성용 등산 운동 작업 트레킹화 엔 공일은 진정한 가성비의 아이콘이에요. 다이얼 시스템 덕분에 신고 벗기가 정말 편하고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인상적입니다. 발볼이 넓은 분들도 안심하고 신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 다양한 체형에 잘 맞아요. 어떤 분들은 본드 냄새가 난다고 하셨지만 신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라진답니다. 그리고 쿠션감이 뛰어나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요. 방수 기능도 좋고 메쉬 원단으로 통기성까지 고려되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요. 마감 처리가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이 정도 퀄리티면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 등산이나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이 트레킹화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콜마운틴 트레킹화 에스더블유 육백오는 정말 가성비 최고인 제품이에요. 디자인이 무난하고 색상도 세련돼서 어떤 아웃도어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리뷰어들이 발의 편안함과 접지력을 높이 평가했어요. 특히 바위길에서도 안정감 있게 걸을 수 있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. 무게도 적당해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덜하고 고가의 유명 브랜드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품질을 자랑해요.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선택하는 게 좋고 개인적으로는 추가 인솔을 사용하면 더욱 편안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라니 등산이나 트레킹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레저타임 웨일 남녀공용 트레킹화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화감 덕분에 오랜 시간 걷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답니다. 방수 기능도 탁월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리죠. 특히 발목 부분의 신축성이 좋아서 내리막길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등산을 자주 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여러 후기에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그만큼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셨다면 이 기회를 통해 멋진 등산 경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.